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볼지어다 내가 너를 바로에게 신같이 되게 하였은즉 네 형 아론은 네 대언자가 되리니 내가 네게 명령한 바를 너는 네 형 아론에게 말하고 그는 바로에게 말하여 그에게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내보내게 할지니라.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고 내 표징과 내 이적을 애굽 땅에서 많이 행할 것이나 바로가 너희의 말을 듣지 아니할 터인즉 내가 내 손을 애굽에 뻗쳐 여러 큰 심판을 내리고 내 군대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낼지라. 내가 내 손을 애굽에 펴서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낼 때야 애굽 사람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시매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께서 자기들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더라. 그들이 바로에게 말할 때에 모세는 80세였고 아론은 83세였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바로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이적을 보이라 하거든 너는 아론에게 말하기를 너의 지팡이를 들어서 바로 앞에 던지라 하라. 그것이 뱀이 되리라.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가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행하여 아론이 바로와 그의 신하 앞에 지팡이를 던지니 뱀이 된지라. 바로도 현인들과 마술사들을 부르매 그 애굽 요술사들도 그들의 요술로 그와 같이 행하되 각 사람이 지팡이를 던지매 뱀이 되었으나 아론의 지팡이가 그들의 지팡이를 삼키니라. 그러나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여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바로의 마음이 완강하여 백성 보내기를 거절하는도다. 아침에 너는 바로에게로 가라. 보라, 그가 물 있는 곳으로 나오리니 너는 나일 강가에 서서 그를 맞으며 그 뱀 되었던 지팡이를 손에 잡고 그에게 이르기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왕에게 보내어 이르시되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광야에서 나를 섬길 것이니라 하였으나 이제까지 내가 듣지 아니하도다. 여호와가 이같이 이르노니 내가 이로 말미암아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볼지어다 내가 내 손의 지팡이로 나일강을 치면 그것이 피로 변하고 나일강의 고기가 죽고 그 물에서는 악취가 나리니 애굽 사람들이 그 강물 마시기를 싫어하리라 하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에게 명령하기를 네 지팡이를 잡고 네 팔을 애굽의 물들과 강들과 운하와 못과 모든 호수 위에 내밀라 하라. 그것들이 피가 되리니 애굽 온 땅과 나무 그릇과 돌그릇 안에 모두 피가 있으리라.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행하여 바로와 그의 신하의 목전에서 지팡이를 들어 나일강을 치니 그 물이 다 피로 변하고 나일강의 고기가 죽고 그 물에서는 악취가 나니 애굽 사람들이 나일강 물을 마시지 못하며 애굽 온 땅에는 피가 있으나 애굽 요술사들도 자기들의 요술로 그와 같이 행함으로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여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더라. 바로가 돌이켜 궁으로 들어가고 그 일에 관심을 가지지도 아니하였고 애굽 사람들은 나일강 물을 마실 수 없으므로 나일 강가를 두루 파서 마실 물을 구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나일강을 치신 후 이레가 지나니라. 아멘. 할렐루야. 새벽에 우리 가운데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6장 후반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또 부르심을 이렇게 불러주십니다. 소명을 주십니다. 그러나 모세는 자신의 입이 둔한 것을 내세웁니다. 자신에게 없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께 그 소명을 거절하죠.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들어 사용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부르실 때에 그냥 부르시는 것이 아니라 감당할 수 있는 능력 또한 주시는 분이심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7장에 넘어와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능력들을 주시는 것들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무엇이겠습니까? 첫 번째, 바로가 모세를 볼 때에 하나님과 같이 되게 하셨습니다. 1절 말씀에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볼지어다 내가 너를 바로에게 신과 같이 되게 하였은즉. 네. 바로의 신적인 권세는 이 세상의 힘을 의미합니다. 이 세상의 힘과는 절대 비교할 수도 없으시고, 그리고 뛰어나시고 지혜로우시며 강하신 하나님의 이 능력을 모세를 통하여서 전능자 하나님을 나타내시고자 한 것입니다. 모세에게 주신 두 번째 능력은 모세의 형 아론을 대언자로 세워 주신 것입니다.
1절 하반절부터 보시면 네 형 아론은 네 대언자가 되리니 내가 네게 명령한 바를 너는 네 형 아론에게 말하고 그는 바로에게 말하여 그에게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내보내게 할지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대언자, 즉 예언자죠. 선지자죠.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여 대신하여 대담하게 선포하게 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이 뜻을 명확하게 풀어주는 자입니다. 모세 홀로 두지 않으시고 함께하는 자로, 그러니까 동역자로 하나님께서 붙여주신 것입니다. 모세에게 주신 이 세 번째 능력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약속, 즉 함께하심입니다. 3절에서 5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고 내 표징과 내 이적을 애굽 땅에서 많이 행할 것이나 바로가 너희의 말을 듣지 아니할 터인즉 내가 내 손을 애굽에 뻗쳐 여러 큰 심판을 내리고 내 군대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낼지라. 내가 내 손을 애굽 위에 펴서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낼 때에야 애굽 사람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시매. 모세와 아론을 통해서 이스라엘에게 구원을 주시겠다라는 것과, 그리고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여 온 애굽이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그렇게 나타내시겠다, 그렇게 약속하십니다. 참 얼마나 든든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이렇게 말씀하시고 이렇게 능력을 주신다면 무엇이든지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7절에 그들의 나이가 여기 나타납니다. 그들이 바로에게 말할 때에 모세는 80세였고 아론은 83세였더라. 지금과 좀 비교는 할 수는 없겠지만, 크게 비교할 수는 없겠지만 적은 나이는 아닙니다. 모세가 80이고 아론은 83세. 이들은 이 나이를 뛰어넘어서, 한계를 뛰어넘어서, 인간의 한계를 뛰어넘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나아갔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이렇게 마음과 몸이 연약해져 있는 상태였다는 거죠. 언변도 부족합니다. 그래도 하나님은 이러한 우리를 사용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적은 믿음 하나만 보시고 들어 쓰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순종할 때에 우리에게 하나님의 그 능력을 부어주시는 것이죠. 이러한 우리를 하나님처럼 높여주셔서 주님의 뜻을 이루어 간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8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과 같이 그런 일이 여기서 벌어집니다. 드디어 모세와 아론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바로와의 첫 대면이 시작되어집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바로는 이적을 보이라. 하나님 대심이 하나님께서 명령하셨다고 했는데 너희가 그 말씀대로 내가 보아야 되겠다 하시면서 하나님의 이적을 구합니다. 그래서 모세와 아론은 지팡이로 뱀이 변하게 되는 그런 이적을 보이게 되는 것이죠. 네, 아론의 지팡이로 이 뱀으로 변하게 하신 이 사건, 사람이 한 것입니까? 절대 그렇지 않죠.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겠다 말씀하신 대로 그 말씀 듣고 그 부르심 듣고 나아가 하나님의 능력을 이렇게 보인 것입니다. 바로도 애굽의 마술사들을 불러서 요술사들도 부르고 현인들을 불러서 이러한 능력을 보이죠. 능력보다는 속임수죠. 지팡이를 던지게 하여서 똑같이 뱀이 되게 하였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여기에서 나타나는 뱀은요, 다릅니다. 서로 다른 원문의 단어를 사용합니다. 여기 아론의 지팡이가 변한 이 뱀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뱀이 아닙니다. 출애굽기 4장 3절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실 때에 모세의 그 지팡이로 뱀이 되게 하십니다. 이럴 때는 일반적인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뱀으로 변하게 하셨습니다. 여기에 나타내는 이 일반적인 뱀의 원문은요, 나하쉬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이 일반적인 뱀, 오늘 이 본문의 아론의 지팡이가 변한 뱀은 원어로 탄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정확한 표현은 아니지만 커다란 뱀의 형상을 닮은 한 파충류의 생물이라고 그렇게 나타내기도 합니다. 어떤 다른 성경에서는요, 드래곤이라고도 이야기하고요. 좀 우리가 좀 비유적인 그런 표현들이죠. 바다 괴물이거나 뭐 악어다로 이야기하거나 큰 코브라로 그렇게 해석되어지기도 합니다. 왜 하나님께서 지팡이가 변하여 굳이 뱀이 되게 하셨을까요? 뱀은 애굽과 바로를 상징하는 동물입니다. 자, 이집트 파로의 머리 장식을 여러분 보셔서 아십니다. 이집트 바로가 머리에 이렇게 탁 쓰면, 머리에 쓰는 이 모자 같은 이것을 딱 보면 이 가운데 형상이 있습니다. 두 마리의 뱀이 이렇게 탁 되어 있는 것을 여러분 보게 될 것입니다. 자, 이것은 두 마리의 코브라가 일어나서 노려보고 있는 그런 형상인데 이 뱀을 우레우스라고 말합니다. 파라오의 신적 주권을 보호하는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그만큼 그들은 뱀을 우상으로 여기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아론의 지팡이를 뱀으로 변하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능력이 애굽의 이 왕권, 그들이 우상을 이기고도 남음을 분명히 보이고자 하신 것이죠. 그래서 아론의 지팡이, 즉 하나님의 지팡이가 그들의 지팡이를 삼켜버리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만드신 뱀이 그들이 만든 뱀을 삼켜먹는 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이 전지전능하심을 보이신 것입니다. 하지만 바로는 이와 같은 이적에도 하나님은 그를 강팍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들 또한 요술사를 통해서 지팡이를 뱀으로 변하게 하는 그런 이적을 보이게 되므로 그들은 하나님의 이적을 크게 와닿지 않고 그렇게 돌이키지도 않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듣지 않습니다. 바로를 완강하게 하신 그것은 이 열 재앙을 통해서 하나님 되심을 더욱 애굽 땅에 나타내시기 위한 하나님의 방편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도 이 바로와 같이 하나님의 뜻대로 하지 않고 불순종으로 버티는 모습은 없는지 여러분 함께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삶이 뒤흔들리는 것 같고 그리고 마음과 육신의 고통이 따르는 이 고난 중에 있다면 바로의 이 강팍함이 우리의 교훈이 되어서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는 겸손과 순종의 마음이 우리 가운데 회복되어지길 소망합니다. 이제 하나님은 애굽과 바로에게 열 재앙의 시작을 알리는 첫 번째 이 피 재앙을 내리십니다. 자, 이것이 14절부터 25절 마지막까지 나타납니다. 하나님은 애굽 사람들의 이 젖줄인 나일강과 그리고 호수와 못 할 것 없이 그리고 집안에 담아둔 모든 항아리나 나무 그릇이나 돌그릇이나 그 안에 있는 모든 물까지도 피로 변하게 하십니다. 악취가 나게 하십니다. 강의 모든 물고기도 다 죽게 하십니다. 이제 씻을 물도 없고 마실 물도 없습니다. 그렇게 될 때 사람들이 어떤 위기를 느끼게 되겠습니까? 생명의 위협을 느끼게 됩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거예요. 이제 물은 생명을 뜻하는데 생명력이 없는 것이죠, 이 땅에.
이에 불구하고 애굽의 마술사들은 어떤 능을 보입니까? 눈속임으로 그릇 안의 물을 피로 만들어 바로의 마음을 여전히 강팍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바로는 나일강과 모든 호수와 연못과 모든 땅 위에 물을 피로 만드신 하나님의 이 역사하심을 대수롭지 않게 여기게 되는 것이지요. 애굽은 이 완악한 바로 때문에 모두가 고통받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애굽 사람들을 바라보시면서도 여전히 하나님의 은혜 한 소망을 남겨두십니다. 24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애굽 사람들은 나일강 물을 마실 수 없으므로 나일 강가를 두루 파서 마실 물을 구하였더라. 하나님은 애굽에 심판을 내리셨지만 당장 모두를 멸절하시지 않으셨어요. 나일강 주변 그 땅을 파서 마실 물이 나게 하셨던 것입니다. 땅 위의 물은 피가 되어서 마시지 못하였지만 땅 속의 물은 여전히 물로 남겨두셔서 모두가 그것을 마시고 살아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단지 7일간 이런 피재앙이 연속이었지만 그 두려움 가운데 죽음의 위협을 가지고 두려움 가운데 있던 그 애굽인들의 마음 또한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불쌍히 여기심으로 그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나타내셨다는 겁니다. 우리 인생이 앞뒤 좌우로 막혀 있고 그리고 죽음이 눈앞에 있어서 살려고 버둥거리는 그런 어려운 인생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살아갈 수 있는 길을 내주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 알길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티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큰 힘이 되어 주십니다. 지금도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 속에 그 계획 안에 살아가고 있음을 믿으시면서 감사하며 주님의 뜻에 순종하는 귀한 우리 귀한 성도님들 모두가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각자에게 주신 지팡이가 있습니다. 이 지팡이가 마냥 내 것처럼 여기는 것이지 여기는 그런 마음이 있는지 하나님 돌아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이 지팡이는 주님의 것입니다. 그런데 부르심을 위한 이 지팡이를 나의 자존심의 지팡이로 여기고 내려놓지 못한 우리 연약함을 용서하시고 하나님, 주님의 것인데 내 것 삼아 내 뜻대로 내 힘으로 하려는 강팍한 마음을 녹여주시옵소서. 이제 우리의 자존심의 지팡이를 내려놓아서 하나님의 역사하시는 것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지면 위에 물들을 피로 만드셨으나 땅의 물을 그대로 두셔서, 땅속의 물을 그대로 두셔서 그것을 마심으로 살 수 있도록 은혜 주신 주님, 고난 중에라도 살 길을 만드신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는 귀한 영적인 눈과 감사하는 마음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기도할 때 바로와 같은 강팍한 마음을 내버려 두지 마시고 겸손하게 하여 주옵소서. 더 기도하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